벙어리, 벙어리, 벙거리. 야, 왜 애들이 점점 늘어나냐? 이상하다. 벙어리 먹음.
몰라, 얘들 잠 안 자고 뭐 하는 거야, 이게 지금, 어? 야, 잠 안 자는 건 내가 안 잔다고 니네들이 잠 안 자는 게 아니라 미국한테 매달려 그치?
아살락보이.
야, 잡아라, 너. 저 뭔데, 저건 또.
아, 나 유튜브 좀.
저분 어디 가셨대? 니마 어디 가셨어요? 엥? 니마? 아, 내가 이걸 내리고 있었구나. 아.
좋아.
<laughs> 죄송합니다.
좋아요. 한 번씩.
내가 이걸 내리고 있었네.
워썬더.
너 방송 진짜 재밌어, 영빈. 잠이 안 와. 저기에 약간의 구라가 함유되어 있는 것 같은데, 마약 처리반.
아, 저런 건, 우리 방송은 마약.
마약류 혐죄로 체포할 거야. 혹시 님, 저랑 하는 거에 완전히 뭐, 재미를 느끼시는 건 아니죠?
아싸보이 채팅금지?
아, 포탑 고정. 저 님한테 시가지로 가고 싶은데, 너무 이상한 데서 시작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너무, 왜 또,
노르웨이 같아.
아, 포탑 고정. 내 시선이 포탑에 고정되어 있어, 지금. 이게 시뮬레이터 전투라는 건데, 안 해보신 분들은 한번 해보시길. 아주 불편함을. 부엉이 바위가 모임. 모르는구나, 쟤. 뭔데, 벙어리 무기. 그거 치면은 하트 나오는 거 모르냐. 봉하마을 <laughs> 관광지.
봉하마을. <laughs>
<laughs> 왜 저딴 걸로 얘기해?
심했다, 봉하마을. 그냥 예.
와, 그야, 근데 포신 좀 멋있다.
이거 시뮬레이냐?
시뮬레이션, 포신 멋있다. 포신 시점.
한 멋있네, 이거?
근데 넌 할 일이 없잖아. 그니까 보지마. 안 보여줄 거야. 아, 요 시점으로 가는 게 멋있어. 조종사 시점. 차단되어 있습니다. 졸려 보여.
부엉이, 못생긴 목소리.
얘들아, 자이놈 좀 자라. 왜 다들 내 방송 와서 이러고 있는 거야? 왜?